나는 아빠.
음.
그리고 내가 뭐 진짜
우와. 서은아, 서은아, 만세 한번 불러줘.
만세!
무서워. <laughs>
형아도 내려와. 아, 너무 무서워.
무서워.
살지 어디?
조심해야 돼.
어, 무서운데?
와, 예쁘다. 서진아, 거기 기대면 안 돼, 유리에.
이렇게 되면 떨어져.
어, 떨어질 수 있어.
떨어져 하면 죽어.
서진아, 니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으, 무서워.
와. 서진아, 휴게소 왔어요. 맛있는 거 먹자. 휴게소 오면 또 핫바 먹어야지.
음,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거야.
다 못 먹어요.
왜?
응?
왜?
배불러. 이따 가서 또 저녁 먹어야지.
엄마.
응. 포크 소세지랑 도깨비 핫도그. 이거 여기다 드리면 되는 건가? 네. 서진아, 진짜 도깨비 방망이 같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뭐야?
아빠는 소세지.
매운 거 아니야?
안 매운 거야. 아빠 머스타.
그만, 그만.
많이 뿌려야 맛있거든.
안 나와.
어, 엄마가 해줄 거야. 잘 잡고 있어. 음. 맛있어, 서진아?
응.
콜라 샀어? 목말라서? 음.
할 때도.
잘했어. 가서 차에서 먹자.
근데 이거는 왜 초록색이야?
차에서 먹자. 응.
이건 왜 초록색이야?
그러니까. 이쪽일 거야, 아빠.
그러면
차.
그만 그만.
와, 서진아, 여기는 다른 세상이다. 날씨가 너무 맑다. 서진아, 구름 봐봐. 너무 예쁘지 않아? 저희는 동해까지 왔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바다. 동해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동해에 왔습니다. 장장 세 시간 사십 분을 운전해서 왔어요. 동해 예쁜 모습입니다. 방금 시오야키 왔습니다. 가보자. 투썸 플레이스. 여기서 차 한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 거긴 옥상이야. 옥상 올라가면 더워, 더워.
아니 근데 주면 되네.
오!
안 더워? 그럼 물어보자.
어, 바람 나온다.
와, 니네 올라갈 수 있는 용기가 있어?
어, 잠깐만, 나 잠깐만요. 보고 있어.
올라갈 수 있어?
나 한 명씩 올라가.
아, 한 명씩 올라가야 되네.
그리고 내가 와, 진짜
우와. 서원아, 서원아, 만세 한번 불러줘.
만세!
무서워. <laughs>
한 번 더 내려와. 아, 너무 무서워.
무서워.
살지 어디?
조심해야 돼.
어, 무서운데?
와, 예쁘다. 서진아, 거기 기대면 안 돼, 유리에.
이렇게 되면 떨어져.
어, 떨어질 수 있어.
떨어져 하면 죽어.
서진아, 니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으, 무서워.
와. 한서진, 너무 멋있어. 한 번만 손 흔들어 주세요. 서진이. <laughs> 저기서 여기 바다 찍으려고 아빠 핸드폰 빌려갔습니다. 와.
많이 드세요.
우와.
동그랗게 옳지.
이건 빼주잖아.
아니야, 그거 초콜릿이야.
어. 이거 먹어 서진.
여기 그치.
저는 좋긴 하겠다.
여기는 묵호항 여객선 터미널 행사에서 잠깐 왔습니다.
너를 사랑할 수 없고 목이 메어서 안간힘을 써봐도 이 이별도 못한 게 있어. 내 안에 널 데려가는 일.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밤이 되니까.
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 오늘 밤도 그대는
돌려봐, 서원아. 잘 돌아가나. 오, 멋있네. 좋아? 우와, 멋있다.
내가 힘들 때 넌 많이 아플 때.
동해 왔으니까 바다도 봐야 되겠죠? 저희가 자주 오는 하평 해변입니다. 오늘은 파도가 좀 치네요. 와, 서진 오늘 파도 좀 친다.
비 와가지고 그런가 봐.
어.
엄마, 나 저 여자 자연어 뭔가 찍어줘. 아빠 찍어줘, 엄마. 엄마, 나 찍어줘. 엄마, 나 지금 찍고 있지?
자, 사진.
선아, 거기 가면 안 돼.
서진이는 동해 와서도 건널목에서 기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직 안 연 거예요?
아, 아직 준비 중이래.
아,
아직 안 열었어. 시간이 안 네, 몰랐어요.
아, 몇 시에 열어요?
열한 시래?
아, 그래요? 아, 아들이, 아들이 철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제 도째 페스타 왔었는데 아들은 저기 한국 철도 좋아해서 저기 궁금하다고 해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
예.
와, 귀엽다. 그지? 음. 오! 서, 서원아, 이쁘지 않아?
한적해.
이쁘지 않아?
나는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지?
먹을 수 있죠?
그지? 먹을 수 있는 거야. 서진이, 도, 도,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도깨비 먹는 거야? 응?
뻥튀기 먹는 거야.
도깨비 먹는 건데. 이게 이쪽이 다 동쪽이라, 어, 어. 그래서 이제 연결되는 선을 동해선이라고 부르는 이름을 지은 거야.
근데 부산에만 다녀.
아, 부산에만 다녀?
어, 부산. 부산으로 다녀.
연결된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삼척 지나서 지금 아마 내년, 내년 말 개통 예정이거든요.
음.
부산에서 이제 기차로 강릉까지 한 번에 올라올 수 있어요.
<laughs>
이제 오픈하는 그립톡이에요.
어. 아, 우리 산타열차 봤는데.
어, 맞아, 본적 있어.
아, 맞아. <laughs> 근데 전기 기차가 있네. 그지?
서원아.
전기기차 많지?
아, 많아? 아, 그치. 아, 그렇지. 지금 다 전기로 다니지?
거의 다 전기지.
자, 십사 번 여기다.
안 가? 아니, 이거 다 안 돼.
아, 다 아직 안 뗐어?
소방차 안 간다, 서원이.
아, 소방, 서, 서원아, 너는 소방관 좋아하잖아.
소, 소방 저 옷 입어볼까, 서원아?
서원이의 꿈이 바뀌었나 보다.
꿈이 바뀌었어?
와, 이게 아마
아, 아빠는 다른 거 준비해야겠다. 그러면 자, 지금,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십사 번. 그지?
이십 번,
이십 번하고 이십일 번하고 십칠 번.
이 번을, 이거를,
우선 떼야지.
뗐어요. 이거는 하나는, 이게 없,
다 뗐어? 이것도 하나 있다.
이렇게 떠서, 어.
이십일 번 가운데다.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삼 번하고 팔 번.
삼팔?
음.
삼팔 있어.
삼, 팔. 아, 이거 순서대로 하면 금방 하겠다. 그지?
삼이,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음, 꽉 껴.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이십육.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겠다. 네가 해라.
안 돼.
여기 지금 여기까지는 다 했어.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야지.
십,
여기부터 해.
어, 십구 번.
구, 십, 구, 십, 이십이.
아, 십구 번.
서원아, 서원이 너는 뭐 체험하고 싶은 거 없어? 없어?
그 하나 하는 거 그냥 줘봐.
음, 형 하는 거 따라 할 거야?
이거를
서진아 이거 봐라.
우와. 아빠
기관사님, 저번에 기관사님이 공주에게서 빠이빠이 해줬지?
어, 그건 맞아.
기관사님이 쓰는 거야, 그거는.
근데 공주역이 안 보인다, 여기. 에스아이티가. 공주역이 안 보여. 어, 아빠, 여기 에스아이티는 없어.
저기, 저거 어딨어?
이거 뭐야?
이 철,
에스아이티는 우리랑 회사가 달라.
<laughs>
회사가 달라가지고.
여기다 끼워야 돼, 이거.
내가 할 거야.
어, 네가 해봐.
나는 아빠.
음.
공주 여기 있네. 어, 있네.
어, 공주 여기 있어?
띠, 띠.
서원아, 완성했어. 수고했어, 아빠가.
쌍리역 말고 거기는 발전 화물역이.
빼고 뺐죠.
아, 빼면 안 돼. 그 철, 철길 있어야 기차가 다니지. 어디?
경강선이 안 보이는 거.
경강선?
그것도 코레일 거는 아니야?
경강선?
경강선이
경강선이라고 있어요?
경강선이 이제 옛날에 강릉선이 경강선으로 불렸거든요. 그 서울 강하고 강릉 강자 해가지고 경강선 했었는데
아,
아빠 있잖아, 경강선 아빠 그 초월역.
이쪽 광역에 경강선이 따로 있어가지고 여긴 그냥 강릉선이라고 이름을 짓고 여기 광역철도는 없어요.
음, 음,
여기는.
음.
여기는 일반 간선만.
그렇대, 서진아.
아, 아빠.
그래도 오길 잘했다, 그지, 서진아?
이거는 떼자.
응? 오길 잘했지?
이거는 거는 그냥 떼자. 이거 좀 들고 있어.
어, 기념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
둘, 셋. 아, 귀여워.